오늘 경기 전에 선수들이 모여 후회 없는 경기 하자고 했고요. 나부터 반성했다고 했습니다. 역시 사 번 타자 다웠다. 박병호는 삼십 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지비케이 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야구 한일 전에서 삼 회 초 솔로 홈런을 포함 사 타수 삼 안타 일 타점 이 득점을 기록하며 한국 야구 대표팀의 오 대 일 승리에 기여했다. 예선 첫 경기에서 대만의 일 대 이로 패한 한국은 이날 반드시 일본을 꺾어야만 금메달 결정전 진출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. 박병호는 선수들이 다음 경기보다는 오늘 경기에 집중하자고 했다. 지난 경기에서 우리는 후회했고 반성했다. 더 이상 후회와 반성이 남는 경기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선수들이 똘똘 뭉쳤다. 고 말했다. 경기 전 선수들끼리 짧은 미팅을 진행했다는 박병호는 경기 전에 모여 후회 없는 경기를 하자고 했다. 나부터 반성했다고 얘기했다. 일 회부터 덕아웃에서 선수와 스태프 모두 한마음으로 잘 준비했고 잘 마무리했다. 고 말했다. 이날 타격 감각에 대해서는 일본 투수들은 그 전에 상대했던 투수들보다 공이 조금 더 빠르고 한국 스타일로 던지기 때문에 오늘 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다. 모든 타자들의 타구질이 나쁘지 않기 때문. 다음에도 좋은 공격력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기대했다. 박병호는 타선의 부진에 대해 할 말이 있어 보였다. 보기와는 다르게 빠른 공 대응에 익숙해진 상태에서 느린 공을 치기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다. 박병호는 사실 이게 어렵다 며 기존에 빠른 공을 쳐왔으면서 왜 느린 공을 못 치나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어려운 부분이다. 선수들이 타이밍에서 애를 먹는 부분이 있었다. 오늘은 모든 선수들의 타이밍이 좋았다. 고 말했다. 서서히 감을 찾아가고 있다는 말이다. 아시안게임 야구 경기에서 적용되고 있는 스트라이크존은 비교적 넓은 편이라 타자보다는 투수에게 유리하다는 평. 가다. 하지만 박병호는 타자 입장에서 스트라이크존이 핑계가 될 수는 없다. 고 못 박았다. 박병호는 오늘 김현수의 경우 내가 봐도 볼이었는데 스트라이크가 됐다. 점수가 필요한 상황에서 그런 경우가 나오면 힘이 빠질 수 있다. 반대로 수비할 때도 넓게 많이 잡아주고 있어 핑계는 안 된다. 볼이 몰렸을 때 쳐야 한다. 고 말했다. 마지막으로 박병호는 이날 낮 경기에 뜨거운 응원전을 펼친 한국 팬들에게 여기 교민분도 계시고 여기까지 오셔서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데 낮 경기인데도 목이 쉬어라 응원하는 목소리를 저희가 다 듣고 있다. 우리도 정신 차리고 힘내고 있다. 감사드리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. 고 말했다.